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슈퍼마케터 되기. 오늘은 골든서클을 알려줄게요. 자, 골든서클만 알면 애플 마케터처럼 됩니다. 먼저 왜 why입니다. 왜 우리는 이 일을 할까요? 조직의 목적과 신념을 설명합니다. 쉽게 말해 우리의 존재 이유죠. 다음은 어떻게, how라는 개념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일을 할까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과정과 방법입니다. 이건 우리의 비법이에요. 마지막으로 무엇을 뜻하는 what입니다. 바로 조직이 제공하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말합니다. 애플은 무엇을 뜻하는 what이 아니라 왜에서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혁신을 꿈꿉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한다는 것, 이것이 애플의 성공 비결입니다. 애플은 왜에서 시작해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충성도를 얻습니다. 골든서클 이론만 알면 여러분도 에이아이로 슈퍼마케터 되어 세상에 영감을 줄 수 있는 마케팅을 할 수 있어요.